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낚시왕 여러분, 낚시왕 ROBIN입니다. 오늘 7월 9일 새벽 12시 문어 금어기가 풀리는 첫날이에요. 12시 땡 하자마자 나왔습니다. 오늘 사장님께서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12시부터 오전 11시까지 낚시를 하자, 그렇게 말씀을 하셔갖고 이렇게 왔어요. 일단 저는 이 깜깜한 밤에 하는 문어낚시 솔직히 조금 걱정은 많습니다. 이게 문어가 야행성이어도 결국에는 저 먹이가 보이는 게 눈에 뵈야 이제 물 수가 있는 건데, 야간에는 아무래도 시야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약간 좀 불안한 감은 있어요. 해가 떠야 좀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아무래도 금어기 풀리는 첫날이기 때문에 큰 꿈을 갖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랑 함께하는 선사는 고흥 나로도 항의 이스크라호입니다. 자, 오늘은 저는 주력으로 쓸 채비가 요거예요. 이 매드타코 올해 출시한 이제 롱 타입 가지줄이 좀 깁니다. 길어갖고 야광봉돌에다가 LED 에기, 자, 불빛이 들어오는 LED 에기, 크롬 고추장 이렇게 쓸 거예요. 오늘 요 조합으로 계속 쓸 겁니다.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금동이, 은동이, 크롬 계속 쓸 거고, 이거 보라색은 하나 남아서 일단 달았어요. 그리고 LED 에기 야간에 쓸 거고, 축광되는 거, 그리고 요 뒤에 달린 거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내가 쳤어야지. 오늘 12시 출항해서 오전 11시까지 낚시해요. 선장님이 시원할 때 낚시하자고, 또 너무 더우니까 12시 나와서 11시까지 낚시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바람이 꽤 셉니다. 그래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자, 이 가지채비, 매드타코 가지채비 같은 경우는 액션을 자주 줘야 되는 채비예요. 액션을 이렇게 딱딱딱딱 주면서 하다 보면은 이 유동채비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에기 액션이 더 리얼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 가지채비가 밑걸림이 더 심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가지채비가 오히려 밑걸림이 더 안 생깁니다. 에기가 밑걸려봤자 바늘이 펴지면서 올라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밑걸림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이 가지줄 채비의 장점은 문어가 올라타는 순간부터 바로 입질 파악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써보지 않은 분들은 절대로 알 수 없고 느낄 수 없는 겁니다. 뭐 가지줄 채비한다고 뭐가 다르겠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 써보시면은, 그리고 문어를 걸어 보시면은 바로 알 수 있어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게 괜히 기술 특허를 받을 수 있었던 게 아니에요. 아무나 낼 수 있는 특허가 아니고요. 기술 특허는 기술이 인정이 돼야 됩니다. 기회 되면 한 번씩 써보세요. 일단은 아직 이제 시작했는데 아직 첫수 소식은 없습니다. 야, 탈탈탈탈탈탈탈 탈탈탈탈. 오늘 달도 밝아갖고 문어들이 앞이 잘 보일 것 같은데 안되겠어. 캐스팅을 해야겠어요. 팔이 아파서 캐스팅 안 하려고 했는데 캐스팅해서 끌어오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끌어오는 걸 너무 빨리 끌어오면 안 돼요. 문어가 올라탈 시간이 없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끌어갖고 와야 돼요. 자, 끌어주고, 자, 히트! 끌어오다 히트!
로잉 철수.
야, 드디어 첫수를 했습니다. 야하, 드디어 첫수했네. 그냥 첫수. 자, 끌고 오다가 첫수했습니다. 예상대로 캐스팅 방식이 지금 좀 먹히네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또 끌어오는 방식으로 해볼게요. 천천히 끌어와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캐스팅하고 끌어오는 거는 스테이해서 올라탈 시간 충분히 줘야 되고요. 자, 또 캐스팅. 지금 물이 안 가기 때문에 캐스팅을 해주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이 가지채비 같은 경우는 이 가지줄을 최대한 활용을 해줘야 돼요. 가장 효과 있는 방법이 이제 캐스팅하고 끌어오는 방식으로 운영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탈탈탈 털어주는 액션이 에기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보여주는데 극대화가 됩니다. 이 가지줄 채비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큰 장점이 입질 파악을 즉각 할 수 있다는 거고, 에기 액션이 자연스럽다. 그래서 같은 에기를 사용하고 같은 뽕돌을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가지채비와 일반 도래로만 된 채비 또는 기성채비로 하시는 분들하고 조과 차이가 확실하게 나요. 이 운영하는 방법을 정확히 파악을 못하면은 아무래도 어떻게 하든 간에 좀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물이 안 갈 때는 캐스팅 해서 운용을 해주는 것이 좋아요. 물이 갈 때는 탈탈탈 털어주는 액션을 써서 가지줄이 최대한 신나게 놀 수 있게 운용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캐스팅을 했을 때 끌어오고 채비가 내 앞쪽으로 정렬됐을 때는 그때부터 탈탈탈 털어주는 액션을 하고, 그래도 입질이 없을 때는 또 다시 캐스팅, 끌어오고 탈탈탈, 요거를 반복해 주는 거예요. 야, 별똥별 떨어진다. 소원 비세요, 소원. 유튜브 100만 구독자 되게 해주세요. 구독자도 많이 늘고 부자 되게 해주십시오. 야, 낚시하다 별똥별을 보내고. 나이스. 터터터터터터터터. 자, 올라타는 거 바로 느끼고 챔질. Come on, come on, come on. 한 마리 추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캐스팅 후에 끌어오는 과정에서 잡았습니다. 가지야! 역시 이 가지채비가 확실히 문어 올라타면은 느끼기 싫어도 바로 느껴집니다. 오, 더블 히트. 오, 나이스. 이제 막 나오는구나. 이제 해 뜨니까 나온다. 자, 이제 해가 떠서 제가 좋아하는 조합 고추장, 금동이, 레이저 이런 식으로 이제 운용하겠습니다.
자연분들은 멀리 캐스팅하는 게 결코 유리한 게 아니에요.
야, 히트!
아유, 간만하다. 그래서 한수 추가. 좀 전에도 캐스팅해서 끌어오고 내 앞까지 끌어온 다음에 액션 주고 했을 때 이제 입질이 왔습니다. 올라타자마자 입질을 바로 느껴서 바로 챔질을 해줬어요. 가지줄 채비했으면은 입질인가 아닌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드시 정확하게 입질이 느껴지거든요. 올라탔다. 챔질! 자, 올라탄 거 느끼자마자 챔질. 떼이. 자, 한 마리 추가. 사이즈가 작다, 작어. 자, 캐스팅 포인트 이동했어요. 좀 멀리 온 것 같아요. 여기는 수심이 깊어요. 30m 가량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수심이 깊은 곳은요, 캐스팅해서 끌고 오는 것보다 우선은 일단 탈탈탈 액션으로 먼저 간을 보는 거예요. 여기는 수심이 깊고 조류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캐스팅을 굳이 안 해도 입질이 들어오는지 보겠습니다. 탈탈탈 액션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매드타코 가지줄 채비 같은 경우는 액션을 많이 줄수록 유리한 채비예요. 자, 히트! 어휴, 마이크 조정하고 있는데 왔네. 아, 한 마리 추가했어요. 자, 계속 털어주겠습니다. 이걸로 계속 입질을 받고 있으니까 이 방식으로 털어주다가 문어가 올라타는 순간 이 털어지는 게 안 돼요. 안 되거나 묵직해집니다. 입질이 온 거예요. 이렇게 탈탈탈 털다가 쭉 하고 가져가거나 묵직해지거나 그러면 올라탄 거예요. 물론 바닥이 걸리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채보는 거예요. 채서 이렇게 올라오면은 문어고, 아니면은 바닥 걸림이나 문어가 바위 안에서 물었거나.
올라탔다. 자, 아이고, 님 조심해야지. 사이즈 된다. 다리 하나 걸렸어, 다리 하나 걸렸어. 어이, 감사합니다. 어우, 다리 하나 걸렸어. 이야, 올라탔어 하자마자 바로 올라타갖고 챔질 히트. 오늘 하루 종일 말씀드리지만 올라타면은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탈탈탈 터는 액션은 뽕돌을 바닥에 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줄의 텐션만 느슨하게 했다가 팽팽하게 했다가 느슨하게 했다가 팽팽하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뽕돌을 막 콩콩콩콩 바닥에 찍는 게 아니에요. 탔다. 야, 사이즈 큰데? 제발 부탁이야, 빠지지 말아줘. 어이씨, 크다. 어우야. 이야, 아이고 좋다. 하나 추가. 아니, 하도 작은 것만 잡다 보니까 씨, 저것도 크게 느껴지네. 좀 전에도 탈탈탈 털다가 스테이 중에 입질 났습니다. 탔다. 자, 아이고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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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짝짝 피네. 지금도 탈탈 털다가 왔어요. 나이스. 와, 감사합니다. 요씨, 위험했어, 위험했어. 감사합니다. 어우, 하나 더 추가. 여기도 수심이 조금 깊어갖고 탈탈탈 털다가 또 바닥 질질 끌다가 또 탈탈탈 털다가 이렇게 하니까 입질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여기 갈줄이 딱 떠 있으니까 올라타는 순간 바로 느낄 수 있어요. 탔다. 짜! 이번에는 작다. 야, 하나 추가. 작은 애들은 다리 하나만 걸려도 나오는데.
자, 이제 오늘 알려드릴 내용들은 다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이제 즐겁게 낚시 즐겨보겠습니다. 아, 밤에는 안 나오고 해가 뜨기 시작하면서부터 좀 잘 나왔거든요. 오전까지만 낚시하려니까 조금 너무 아쉬워요. 이제 막 잡기 시작했는데 조금 안타깝습니다. 아까 어두웠을 때 포인트는 좋지가 않았나 봐요. 그때는 잘 안 나왔는데 날이 밝아지면서 해가 뜨면서 왔던 포인트들이 좋네요. 탔다. 오우, 좋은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하나 걸렸어, 하나 걸렸어. 이야, 이야. 하나 더 추가. 자, 나도. 오우, 야, 씨. 나 안 감겨, 안 감겨. 어떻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잠깐만. 자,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잡았어! 씨!
나이스!
<laughs> 잡았어! 잡았어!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아주 그냥. 손으로 잡았어. 준악해서 준악. 여러분, 이런 센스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게 낚시 아닙니까? 자, 오늘 이렇게 낚시를 끝마쳤습니다. 제가 잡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리수는 제가 한 30마리째부터 까먹었는데 한 대충 한 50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망을 두 개 폈다가 하나를 합쳤어요, 지금.
이야.
오늘 어떻게 제가 가지채비, 문어 가지채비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아유, 얼굴이 땡땡 부었네, 땡땡 부었어. 그 다른 이제 배들보다는 낚시 시간이 좀 짧아갖고 약간 아쉬운 감은 있지만 그래도 시간 대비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았고 오늘도 녹동항 쪽에서 뭐 대박이 터졌다 그러는데 그건 그거고 저희는 또 저희 나름대로 재밌게 즐겁게 낚시를 했어요. 오늘 안 그래도 저희 카페 회원들하고 동출이었기 때문에 걱정이 많았는데 다들 뭐 30마리에서 50마리, 뭐 많으신 분들은 50마리 이상 잡으신 분들도 있고 너무 즐겁게 낚시를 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